자, 삼 번입니다. 삼 번. 다음 명제 역과 대우를 말하고 참과 거짓을 판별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중학교 때 이미 배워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을 배워서 알고 있냐면은, 자, 수의 체계에서 요렇게 있으면은 요렇게 안에 있습니다. 누가 안에 있냐면은 얘는 이제 자연수고요. 얘는 유리수죠. 자연수 일, 이, 삼, 땡땡땡을 말하는 것이고요. 유리수는 요 자연수 말고도 뭐 이분의 일, 요렇게 뭐 사분의 삼 요렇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유리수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정수분의 정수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는 다 우리 유리수입니다. 단 분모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다 정수분의 정수잖아요. 쌤 일은요? 일은 일분의 일이잖아요. 이는요? 일분의 이 또는 이분의 사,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다시 말해서 자연수이면은 유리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어진 이 준명제는 참인 명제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자, 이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라고 했어요. 자, 요 녀석을, 요 조건을 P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X는 유리수라는 것을 이제 Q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역이라고 하는 거는 Q이면 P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맞죠? 둘이 위치 체인지 시킨 거. 그 다음에 자, 역은 했고요. 그 다음에 대우라고 하는 거는 둘이 체인지 시킨 다음에 둘 다 not 시켜버린 거죠. not Q이면 not P다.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글로 적으면 다음과 같죠. 자, 역부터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역. 아, Q를 먼저 적어야 되죠. Q에 X가 유리수이면, 유리수이면, 그 다음에 P를 적어야 되겠죠. X는 자연수이다. 자, 이 명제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거짓이죠. 아닌 게 하나라도 있으면 거짓입니다. 자, X가 유리수라네요. 유리수라고 했으니까 일도 유리수, 이도 유리수, 삼도 유리수 되지만은 이분의 일을 생각해봐요. 이분의 일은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유리수인데. 맞죠? 그래서 이것은 거짓인 명제죠. 자, 반례로 누가 있다? 이분의 일이 있다. 됐죠? 그 다음에 대우를 적으라고 했습니다. 대우. 준명제의 대우를 적으면은 not Q입니다. not Q. 즉, X는 유리수가 아니면은, X가 유리수가 아니면은 뭐다? X는 자연수가 아니다. 요렇게 말하면 되죠. 그걸 다 안 쓰겠습니다. 자, 이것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사실 볼 필요가 없죠. 왜요? 원래 주어져 있는 준명제가 참이면은 얘는 자연스럽게 참이 되는 것이고요. 얘가 만약에 거짓이면은 얘는 거짓인 겁니다. 그래서 얘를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 없습니다. 참, 거짓을 말이에요. 자, 이어서 이 번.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이제 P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Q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맞죠? 근데 요 방정식, 요, 어, 요, 음, <laughs> 갑자기 말이 안, 안 나오네요. 어, 요 조건, 요 조건 P의 진리집합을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진리집합. 자, 요 방정식의 참이 되게 하는 해를 말하는 것이죠. 영과 마이너스 일이죠. 맞죠? 영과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 다음에 요 조건 Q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요 방정식 만족해 하는 x의 값 얼마? 마이너스 일입니다. 됐죠? 그래서 P가 Q의 부분집합이 아니고요. Q가 P의 뭐다? Q가 P의 부분집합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맞죠? 그 말은 P이면 Q라는 말은, 아니다, P이면 조건이죠. 조건. 소문자 P이면 Q라는 이 명제는 거짓이고요. 그 다음에 Q이면 뭐? Q이면 P라는 것은 참인 것입니다. 그래서 두 줄 이렇게 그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여기 준명제는 거짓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역을 한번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 자, 역은 어떻게 말한다? 자, Q이면 P이다. Q에 어떻게? X 플러스 일이 영이면, 이면이라는 말 대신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P를 적어요. P 어떻게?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자, 이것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아까 전에 말했죠. Q이면 P이다. 참이라고 했죠. 이거 참입니다. 이거 참인 명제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대우, not Q, 즉 이것을 이제 not 시켜버린 거죠. 즉 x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니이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 아니다. 자, 이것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볼 필요가 없다. 왜요? 원래 준명제가 거짓이면은 대우도 똑같이 따라옵니다. 얘도 거짓인 겁니다. 앞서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